안녕하세요 여러분, 끼리니입니다. 얼굴이 굉장히 많이 부어있네요. 왜 웃어? 오늘은 저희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종로에 있는 음식점으로 거기에 갔다가 청와대를 관람할 거예요. 오늘이 그 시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이기 때문에 간만에 서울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갔던 음식점은 종로에 있는 한식집이었어요. 한식 코스 요리를 주문을 했고요. 회도 나오고 떡갈비, 농어찜, 보리굴비랑 된장찌개까지 먹었습니다.
어머님 어때요?
맛있어. 사실 맛은 보통 수준이었고요. 1인당 66,000원인 거에 비해서 놀라울 정도의 맛은 아니었어요. 저희가 평소에 비싼 음식점을 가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돈을 주고 다시 방문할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근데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어머님도 같은 생각이셨던 것 같아요. 이제 어머님의 표정에서 느낄 수 있었어요. 이것은 단순히 피곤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아, 되게 많이 드셨어요?
네, 잘 먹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뭘 그렇게 맛있게 자셨어?
떡갈비가 맛있었어요.
잘했어요. 아, 화장실 갔다 올게.
따뜻한 데 가서 한숨 잤으면 좋겠지.
방 있지, 방.
<laughs> 방에.
이렇게 따뜻한 방.
예린이 닮은 딸내미 나면 얼마나 이뻐.
얼마나 이쁘겠어.
할머니 이러면 진짜 녹아 죽을 것 같다, 야. 예린이 닮은 애기 나면 얼마나 예쁘겠냐고.
예쁘지?
예쁘지.
형 닮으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아들은 재영이 닮은 애 아이.
아니, 형 닮으면 안 돼.
아들도 예린이 닮아.
어.
세상이 예쁘게 보지 않아.
우리 어쩌면 재선이가 또 더 빨리 또 혼수품으로.
뭔 소리야.
요즘은 그게 유행이야.
일단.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웅장해. <laughs> 고급지면서 한국적인 미가 들어가는 것 같아. 뒤에가 딱 산이 있으니까 산에 정기를 받으면.
터가 진짜 좋다. 와서 보니까.
그니까.
1시 반에서 3시 사이에 예약을 해뒀던 청와대에 들어갔습니다. 이날이 토요일이어서 사람이 많더라고요.
옛날에 베트남 여행 갔을 때 궁전 왕궁인가? 거기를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대통령이 정사를 보던 그런 곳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의 느낌이 조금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림으로 그러니까 되게 사실적이다.
대통령님들 사진을 보니까 한국 근현대사 과목의 한 페이지를 펼쳐놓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무궁화실로 들어갑니다. 이건 영부인 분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어요. 안에 내부가 굉장히 고급스러웠고요. 사용하던 가구들이 오래된 것 같은데 전혀 촌스럽지 않았어요. 다음으로 대통령 집무실로 향했습니다. 이곳에서 나라의 중요한 문제를 의논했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인테리어가 골드골드하면서도 중간에 청색으로 강조를 많이 해놔서 눈에 많이 띄는 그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내부가 엄청 크진 않아서 30분 정도 구경을 하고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아. <laughs> 앉지 마세요. 뭐 하지 마세요. 나는 저기 안에 들어가면서 그런 상상을 했다고. 또 대통령들이 귀빈들을 만나는 그런 장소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게 그 느껴지는 기운이 다르더라고. 사진으로 가주시는 거.
아빠는 사진 포인트를 계속 산다.
<laughs> 지금 바쁘셔, 아버님. 다음에 어디 찍어야 되지? 머릿속에 지금 기다리는 거야.
지금 기다리는 거야.
줄 서 계시는 거야, 지금.
청와대 본관만 구경했는데 어머님이랑 저는 금방 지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대통령과 가족들이 생활했던 관저로 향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피어있는 꽃들 덕분에 으쌰으쌰 마지막으로 힘을 내서 올라갔습니다. 이게 처음 정문으로 들어가셔서 앞에는 볼 수 있는 게 많이 없고요. 내부는 뒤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관저를 한 바퀴 삥 돌아서 들어가는 겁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대통령이 쓰시던 미용실, 드레스룸, 주방들이 있어가지고 안에 내부를 엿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대통령님이 식사하시고 머리 깎으시던 걸 상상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관저를 볼까 말까 좀 망설였어요. 올라와서 막상 보니까 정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저희는 청와대를 나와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날 어머님이 많이 피곤해 하셔가지고 저랑 어머님 그리고 시동생은 카페에서 기다리기로 하고 남편과 아버님이 종로에 주차해뒀던 차를 가지러 갔습니다.